수익 인식에 대한 요약을 보도록 할게요. 일반 매출은 우리 판매 기준, 즉 인도 시점에 수익을 인식합니다. 용역 매출, 예약 매출, 대표적인 게 이제 건설공사를 얘기하는 거죠. 이것은 진행률에 따라서 우리 진행 기준에 따라서 수익을 인식합니다. 그 다음에 재화나 용역 교환 이렇게 했죠. 물물 교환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동종일 경우에는 수익으로 인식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다른 종류의 우리 재화를 우리 교환했다. 이럴 경우 판매 기준, 즉 인도 시점에 수익으로 인식합니다. 그리고 위탁 매출도 마찬가지죠. 판매 기준이죠. 결국 수탁자가 판매했을 경우에 수익으로 인식하죠. 시용 매출도 마찬가지로 판매 기준입니다. 즉 우리 구입자가 매입 의사를 표시했을 적에 수익으로 인식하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반품 조건부 판매에 있어요. 즉 반품 가능성을 합리적으로 추정이 가능할 경우 수익으로 인식하면 되는 겁니다. 만약 우리 추정이 불가능해요. 이럴 경우 구매자가 인수를 수락하거나 반품 기간이 종료되는 시점에 수익을 인식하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할부 판매, 우리 할부 판매는 장기나 장기나 단기 이것에 대해서 대금 회수 여부와 관계없게 재화를 인도 시점, 즉 판매 기준에 수익을 인식하게 돼 있죠.